더 풀 겸 한번 해볼게요. 자, 십팔 번에 지금 보시면 지엑스라는 함수가 어머 복잡해요. x 플러스 이일 수도 있고요. 에프엑스일 수도 있고요. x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어요. x가 일보다 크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부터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자, g의 영이 마이너스 사고요. 지엑스는 치역이 실수 전체인 일 대일 대응이래요. 어머! g는 일 대일 대응이에요. 일 대일 대응. 치역이 실수 전체입니다. 그쵸? 자, 일 대일 대응은 어떤 그래프 그렸을 때 가로선 그으면은 두 점에서 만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쵸? 음. 자, 한번 그려봅시다. 어떻게요, 쌤? 기준이 나눠져 있어, 기준. 마이너스 삼, 일. 그치? 그것들을 경계로 함수가 지금 바뀌고 있어요. 맞지? 그럼 나 맨날 이렇게 하잖아. 맨날 이렇게 하잖아, 유승이. 기준선 나눠요. x는 마이너스 삼. 그치? 또 여기는 x는 일 이렇게 나누란 말이야. 나눠 그냥 빨리. 동네를 나눠. 동네를 나눠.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다 포함인데.
아니
뭐가?
마법.
어?
<laughs>
여기 구갈동 맞냐?
네.
네.
이렇게 동네 이름이 못생겼냐?
오.
왜요?
쌤은 어디 살아요?
<laughs> 저기도 편집해야겠다.
와,
와. 지역 감정 조성.
아니 뭔가 구갈동 좀 이상하지 않아?
와, 왜 이상해요?
쌤, 저는 상하동이에요, 저는.
멋진데요.
상하, 상하동이 더 낫지 차라리.
저 국어활동이 더 좋은데.
사, 사랑도 이상한데.
상하동.
그러니까 둘 다 이상한데요?
Up down.
아 그래요? Up down.
쌤은요?
응?
쌤은 어디예요?
그냥 영통만.
와.
아!
<laughs> 염통.
영통은
영상 통화다니.
순대 순대? 염통.
아,
짐싸.
아니
아.
아니 똑같이 한 거예요.
영통.
그 기분이에요, 다.
아 그렇게 얄밉게는 안 했어요. 너무 꼴보기 싫었다 방금.
아 그래요?
어, 영통 우리 외할아버지 사는데 지금.
저 염통 좋아해요. 순대 먹을 때 염, 염통 많이 달라요.
염통?
<laughs> 아니 그 영통이요, 진짜.
야 니들 장기 먹을 줄 알아?
염통
영통, 영통.
곱창 먹을 줄 알아 유승현이? 오 그래요?
저 오늘 먹 오늘 먹었는데.
아, 나 에이,
막창 막 대창 이런 거 먹을 줄 알아?
다 먹어요. 다.
다 먹.
당연히 먹죠.
천엽,
먹죠.
먹어요.
염통.
먹어요.
근데 천형은 싫어요.
아니 난 나 두 그 두 개는 싫어요.
그 맛을 모르는
윤서 먹어요? 안 먹지? 다빈이 먹냐?
뭐요?
곱창. 아 먹어요? 와 어른이네.
곱창 먹고 싶어요.
야 어른이네 니들.
맛있는데.
왜 어른이에요?
나, 나는 못 먹었거든. 어우 징그러 막 이러면서. 아 진짜로.
왜요?
잘 먹네.
맛있는데.
에이, 사람 다 다르니까.
근데 곱창에 소주 한 잔 이런 건 안 하지?
예?
소주 한 잔 하고 그러지.
노코멘트.
곱창에 소주지.
저 사이다죠 사이다.
아오.
다빈이 곱창만 먹죠?
사이다에 취하는.
난 보리차.
확실하죠?
사치 사치.
한 번만 갈려라.
<laughs>
아니 진짜 영통동이에요?
영통동.
영통?
영통역 몰라?
영 영통 영통을 몰랐어요.
그냥 그냥 영통 영통.
영상통화할 때 영상.
아, 그것도 웃기네. 나름대로 웃기네.
그래서 내가 이런 거다.
그니까.
시작!
영통.
자, 자 마이너스 삼 왼쪽에서는 이렇게 증가하는 직선. 아, 여기잖아! 마이너스 삼 왼쪽에서는 <laughs> 증가하다고.
천 개 틀려놓고. 미안합니다.
증가하고 있어. 기울기가 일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등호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삼 때. 자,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 직선 y포인트 몇이야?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죠. 그쵸? 어. 여기까지. 그리고 요 동네에서는 아무튼 이차 함수래. 이차 함수인데 어? 나는 아까 방금 배웠어. 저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두 번째 줄에 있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감소함수네. 이 가운데서는 감소함수라고 에프엑스가 지금. 그치? 에프엑스 감소함수. 아까 했죠? 음. 감소함수고요. 그리고 일 오른쪽에서는 어때? 기울기가 일인 또 증가함수네요. 아하, 일인 증가함수입니다. 등호가 없고요. 이렇게 증가하고 있네요. 여기는 y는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y는 몇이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x에다가 일 넣었을 때 y 포인트 몇이죠? 삼입니다. 이렇게. 그럼 봐봐. 아, 아, 봐, 아, 요. 원래 두 가지 케이스가 가능하죠, 여러분. 어떤 케이스? 여기랑 여기랑 색칠한 다음에 이렇게 무악 있든지. 그렇지? 그런 경우도 가능하고, 또 어떤 경우도 가능하다고?
안
감.
그렇지, 감소. 감소. 어떻게 감소? 여기 포인트 갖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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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얼마? 삼이야?
아, I'm used.
아 진짜.
마이너스 오야? 이렇게
아니 뉴스
I'm
이렇게 감소하는 요 그래프도 가능하다고 했냐 안 했냐 저번 시간?
좋네요.
됐어요? 어. 아니 가로로 그거 봐, 그거 봐, 그거 봐. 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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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한 점.
십육 번.
됐어요? 그리고 y좌표 싹 다 모으면 어때?
이게 안
실수 전체지? 이거 이제 그만할게. 이거 이거 힘들어 그거.
해주세요.
살 빠져요. 자, 살 빼고 싶은 사람 나와서 할래?
좀 봐. 가자.
나가자 나가자.
여기 살, 여기는 뭐 다 통통한 사람 없네. 다 전반적으로 말랐다. 맞지?
그렇게 하죠.
<laughs>
야, 야, 솔직해졌죠.
오게티가 있네요. <laughs> 오게티 발견. 응?
너 그거 하냐 요즘?
뭐?
그 최, 체중 제곱 운동.
여러분들은 지금 다이어트 하면 안 돼요. 지금 키가 커야 돼. 알았어? 어, 그러지 마세요.
이 원천 여기.
저 잠이 안 와요. 불면증이에요.
아니야, 얘들아 스물아홉 살까지 큰대.
어?
어, 쌤 좀 크셨죠?
쌤은요?
나? 나 아이엔지 하지.
쌤은 중 중삼 때 멈췄다며요 완전.
그러니까요.
말했어 내가?
다 거짓말입니다. 내 말 다 거짓말이야.
불과 삼 일, 삼 일 전에.
백칠십육에서 멈추는 거.
나 백칠십 못 찍었는데.
자, 갑니다.
찍었 몇 번 아니야?
얘들아, 여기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고 이렇게 이차 함수가 돼 있으면 왜 안 돼 지금? 증가함수잖아 그거는. 맞지?
네.
이 가운데서 지금 에프엑스가 감소함수가 돼야 된다고. 문제에서 지금.
네.
이해됨? 음.
네.
감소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감소함수랑 증가함수 얘들아 볼 때 오른쪽 끝을 보면 돼. 오른쪽 끝을. 오른쪽 끝이 내려가고 있잖아 계속. 맞지? 요런 거는 오른쪽 끝이 올라가고 있고, 이건 증가함수, 이건 감소함수.
네.
됩니까? 음. 그럼 그림이 이따위로 돼야 되고, 그러면 지금 이 빨간색이 뭐야? y는 에프엑스잖아 얘들아. 인정? 그럼 식 몇 개 세울 수 있어?
네.
그렇지? 몇 개? f의 마이너스 삼이 몇이야?
증감 증감.
f의 마이너스 삼이 몇이야?
감.
삼이고요. f의 일이 몇이야? 마 오고요. 그리고 g의 영이 마이너스 사래. g의 영은 뭔데? 얘들아, be quiet. Be, be,
어.
Q
be
Q, Q, Q.
Q.
quiet.
왜, 왜 Q야?
알았어요? 몰라서 멈춘 거 아닙니다.
아, 진짜 몰랐어요?
아, 예.
이거 맞지?
아니, 아니야.
어.
맞잖아. 아니야?
일 타임만 좀 와야겠다.
쌤 진짜 저 아니에요.
아, 오늘 실수 많이 하네요. 아, 이거 맞잖아. 이거 맞지, 준서야?
이게 경희대다.
아닌 척 해라, 이들. 영은 언제가 지금 몇 년이야 지금?
삼수 하셔야겠네 진짜. 안 되겠다.
삼수 금지어라 했지 내가.
사수 사수. 양평 백수.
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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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수.
됐어요? 나 영어 잘해요. 잘해요 여러분. 자, G의 영은 몇이야?
마이너스 사.
에프 영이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자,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사라는 겁니다.
네.
둘이 조용 안 하냐? 안 하냐? 돼요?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이차 함수니까 식 어떻게 세울 수 있어?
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인데 씨가 몇이야?
시.
마사.
그치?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사니까 씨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인정? 어. 근데 에프 일이 마이, 아, 이거 다 해야 돼? 에프 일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고요. 그게 지금 마이너스 오라는 거고, 또 f의 마이너스 삼은 몇이야? f의 마이너스 삼은 나 지금 뭐해? 어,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구에이.
그럼 구 에이 플러스 아니야 마이너스 사야. 이렇게 삼이지. 그러면 요거랑 얘들아 요거랑 연립하면 답 나오겠죠.
열.
에이비.
너무 귀찮아.
어우 귀찮아. 십팔 번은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요.
안 해야겠다.
자, 여러분 십오 번은 절대 틀리면 안 되죠? 십오 번 저번에 많이 틀렸던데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도무지.
십오 번은 시간이 없었네요.
이거는
잘 보니까. 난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
그게 괜찮은 게 아니라니까? 그게 제일 문제라고.
그럴까요? 저 지금 매 시즌마다 이래요.
고칠 생각 없음?
지금 줄여가고 있어요. 여덟 개에서 한 개로 줄인 건 많이 줄이지 않았어요?
그래요? 여기 점이 몇 개 있대라? 또도도도도도도도. 여기 열두 개 있고, 여기는 또도도도도도도 몇 개 있대? 여덟 개 있대요. 자, 봐봐. 이거 어떻게 센다고? 아예 외워버려 얘들아 그냥. 어?
참겠지.
외워버려. 내가 그때 내신하고 모의고사 차이점 말해줬어 안 말해줬어?
말해줬죠.
그렇지? 내신은 뭐다?
왜?
그거다.
상준이는?
아.
했잖아. <laughs> 기억나요?
왜?
윤수 기억나죠? 좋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어떻게 세? 직선 만들려면 점을 몇 개?
두 개,
그치, 두 개 뽑아야 돼. 점이 총 스무 개 있습니다. 그치? 여기 일직선상에 여덟 개 있고요. 여기에 열두 개가 있대. 여기 반원에. 그치? 자, 스무 개 중에서 점 두 개를 뽑아야 돼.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개망함.
에이,
겹쳐, 겹쳐지는 거를 빼줘야 돼요. 중복되는 걸 빼줘야 돼. 언제 중복되는데?
팔십, 팔십,
요, 그치. 일직선상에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다 똑같은 하나라고.
그렇구나.
맞잖아. 여기 점이 여덟 개 있는데 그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그치? 다 빼주자.
플러스
겹치니까. 그리고 나는 그거를 이 직선 하나로 세겠습니다.
플러스
끝.
나 근데 저렇게 내 틀렸진 않아.
요 십육 번도 쉽죠 얘들아. 십육 번은 뭐 분류할 것도 없잖아.
십육.
색칠 문제 너무 쉬운 문제.
십육 번 쉽죠?
음. 자, 십사 번 합니까 맙니까?
해요.
십사 번 해야죠. 너?
해요.
엄마.
혹시 모르니까 해요.
그쵸. 사람을 모르고 어떡하냐.
혹시 뭘 모르죠?
그냥
몇 번,
혹시
해결
몇 번, 몇 번.
뭐?
다빈아 십육 번 어떻게 푸냐?
고맙다. 대리계산. 네가 더 많이 하잖아.
이거 틀려서 맞았어 저번 시간에.
네가 더 많이 하잖아.
맞아.
고쳐서 맞아.
고쳐서 맞으면 안 돼!
맞지?
그냥 맞아야 돼. 알았어?
네.
지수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요.
자, 남자 세 명이 이웃하면 안 된대. 그럼 뭐야?
여섯 번,
십사 번인데.
미안합니다. 남자 세 명이 다 이웃하면 안 돼. 그럼 이건 어떻게 푼다? 칸막이 역할을 한다.
여섯 번,
누가? 여자 세 명이 칸막이 역할을 하면 된다고. 먼저 여자 세 명을 일렬로 배열하자고. 몇 팩? 삼
삼,
삼
팩.
나 머리 튀, 튀어나와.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누가 들어가자?
남자.
사시, 삼, 응?
여자가 들어가면 된다고. 아, 남자가 들어, 미안해요. 남자가 <laughs> 들어가면 되겠죠? 그치? 그럼 이웃할 일이 없다고. 얘들이 칸막이 역할을 해주니까 지금.
예.
그치? 이 네 자리 중에 사이사이 네 자리 중에서 세 자리를 뽑고 남자 세 명을 일렬로 배열하자. 이런 식으로. 이해됨? 됨됨? 서연이 됨?
십삼 번은 뭐 쉽죠?
이십삼, 이육,
팔 곱하기 삼이지? 모든
음흠.
백사십, 어?
항의 개수. 십삼 번 해 마라.
백사십사 아니야?
십삼 번 안 해도 되지?
음.
네, 몇 번이야?
넘어갈게요.
몇 번이야?
사 번이잖아. 일 번이야.
그래?
그리고 십이 번 얘들아.
삼 세로 곱해야지.
십이 번은 A, B, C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아, 나 사, 사 씨 삼 했어. 사 피 삼.
다빈 이거 해결했어, 십이 번?
아.
했어요?
아.
십이 번 질문 있어, 없어?
십이 번이요?
음.
쉬우니까 해줘요.
이런 질문을
아, 십이 번은 솔직히 맞죠.
십이 번은 맞지?
네.
계산 끝까지는 안 할게. 시작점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게 시작점. 시작점.
나 이거 사 번 찍었는데.
그리고 몇 컴마 몇을 지나요? 영 컴마 삼을 지남.
두 개 맞아.
맞지? 그러면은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어? 지금 식이 지금 이따위로 돼 있어. ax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됐단 말이야.
네.
맞지? 근데 시작점이 마이너스 일 이니까 나는 식을 깔끔하게 좀 트렌드하게 써볼래. 세련되게 루트 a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네.
여기까지 인정? 아, 좋습니다. 근데 이 무리함수가 뭘 지난다는 소리야?
영 콤마
영 컴마 삼을 지난다는 소리. 아, 갖다가 대입하면 성립! x가 영 대입하면 루트 a 플러스 이는요, y는 삼 된단 말이야. 이, 이 넘어 일이라고 a는 일 나옵니다. 아하, a가 일이네요. 그치? 그러면은 a, b, c는 다 나왔어 지금. 그치? 지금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a, b, c는 다 나왔고요. 근데 지금 역함수와의 교점을 구하래요. 어머! 어머! 이거 조심해야 돼. 물음표 뜨는 사람도 몇 명 있어. 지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찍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는 이입니다. 근데 이렇게 됐네요. 여기 삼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진, 어,
증가함수지. 증가함수일 때는 역함수와의 교점은 뭘로 구한다?
그거 그 y는 x.
Y는 X.
그렇지. y는 x와의 교점으로 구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은 그래프의 교점이 어디서 생기니 여러분? 여기서 생기지. 맞아요?
네.
그럼 봐봐요. 그럼 어떻게 구해야 돼 니들? 에프엑스랑 와이엑스랑 연립하면 되니까 그냥 같다고 보시면 된다고. 그렇지? 연립할 거니까. 그렇지? 교점 그래야 찾을 거 아니야, 연립해야. 자, 에프엑스 뭔데요? 여기 있네요. 루트 이는 x 연립하는 거야 지금. 자, 이 넘기면 이렇게 되고 제곱하시면 제곱하면 자, 넘기면 그럼 x는 근과 계수 관계 아니야. 근과 계수 관계 그리고 있으면 뭐야? 이분의 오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십삼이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왜? 그냥 감으로?
오른쪽 위로 가니까.
그냥 뭔가 졸라 커 보여서? 아니 마이너스 안 돼? 오 마이너스 루트 십삼 왜 안 돼? 음수도 아닌데? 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을 이로 나눠도 양수야. 근데 왜 저거 안 돼?
그러네. 그러네.
저건 그거죠.
어.
판별식.
다빈이 왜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아, 해결했다며. 얘들아, 이렇게 봐도 괜찮아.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배낭 안 뽑았어요. 마찬가지.
지금 보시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뭐야? 이분의
오 마이너스 루트 십.
이거죠? 잘 봐봐. 라라라 루트 x 플러스 일이 x 마이너스 이랑 같다지.
네.
그럼 x는 일단 뭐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지. 여기서 루트 안에 있는 숫자 x 플러스 일이 영 이상이어야 되잖아. 맞지? 그리고 또 이 x 마이너스 일이 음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루트 x 플러스 일은 루트를 잊었으니까 항상 영 이상이라고. 되냐? x 마이너스 이도 영 이상이어야 돼. 음수 나오면 안 돼. 말이 안 된다고? 그럼 x는 뭐 이상이어야 돼? 이 이상이어야 돼. 윤서됨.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동시에 만족해야 돼. 두 개 겹치는 부분 찾으면 뭐야? 범위는 x는 이 이상이어야 돼. 둘 중에 이 이상인 거 찾아봐. 이거 이 이상이냐?
아니네요.
아니죠. 이게 지금 몇이야? 루트 십삼이 삼 점 얼마잖아. 그럼 오 빼버리면 막 일 점 얼마잖아. 그걸 이로 나눠버리면 개작네.
그러네, 그러네.
맞지? 그리고 어, 이렇게 봐도 되고, 그럼 답은 일단 이거 하나 찾은 거고, 이렇게 봐도 되겠죠. 어떻게요, 쌤? 여기가 이라며.
일이니까.
그럼 요점의 좌표.